안녕하세요, 한보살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어, 이천이십사 년 동지, 네, 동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. 올해 동지는 십이월 이십일일입니다. 시간은 오후 여섯 시 이십일 분경이라고 그래요. 여섯 시 이십일 분을 찍고 이제 새해가 넘어가는 거죠. 기운이 바뀌는 거예요. 네. 한 해가 다 갔습니다. 고생하셨어요. 올해 동지는 노동지라고 하네요. 팥죽 드셔도 되고요. 팥을 사용하는 이유는 다 아시죠? 네. 붉은 팥이 액운을 쫓아낸다고 그래요. 팥죽 드셔도 됩니다. 올해 이천이십사 년 동지 행사합니다. 우리 신도분들 또 구독자분들, 네, 속옷, 음, 이쯤 되면 제가 속옷 보내요 그래요. <laughs> 가족들 속옷 보내주세요 하죠. 속옷 갖고 뭘 할까요? 대수대명이라 그래서요. 한 해 동안 묵은 때를 제치고 없애고 새 온기를 받는 절기죠. 그게 동지예요. 운도 들어온다 그래요. 그래서 동지 맞이에는 신도분들, 네, 속옷으로 저희들이, 어, 액, 액마금을 합니다. 동지 행사 접수 시작합니다. 네. 한 해 동안 묵은 때를 정리하고 새 운을 받아야지 좋은 운이 또 들어오는 거지요. 동지 때 기점으로 우리 신도분들 이제 새 힘 또 받으세요. 네. 힘내세요.